자, 오늘은 십이월 이 주차 업데이트 내용이 올라왔는데 사람들이 루미를 너프하라고 했더니 너프는커녕 타클 순차적으로 상향한대요. 그래서 뭐가 올라왔는지 한번 보시죠. 일단 정기점검 같은 경우는 다섯 시부터 열 시, 다섯 시부터 열 시. 그 다음에 무도의 경지 프로모션. 무도의 경지가 또 이제 판매를 하는데 전체 서버 윈드루미 제외, 무도를 초월하다 무사의 경지. 그래서 무도의 경지로 퀘스트를 통해서 바꾸는 거래요. 무사의 경지. 그 다음에 퀘스트 보상 무사의 경지, 도깨비 무사 의상 세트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윈드루미 무도의 경지 이벤트. 기존에 이제 무도의 경지가 있으면 일억 키나를 줬었는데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기존에 뽑기가 백만 원이었을 때 지금은 가격이 이백칠십오만 원. 다섯 개를 모아 조립 시 무도의 경지 도전 상자 획득 가능. 다른 그건 없나? 다른 모션은 없나 본데요. 퀘스트 무림 비급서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죠. 무도의 경지. 필요하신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사, 아, 모션 카드 무도의 경지 엔피씨 판매 시 백이십오만 원, 그리고 무사의 경지 판매 시 천백이십오만 원이네요. 키나 획득 가능. 그전에는 무도가 일억이었는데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무도가 좀 나오나 보네. 그쵸. 강철이를 가라는 거죠. 네, 저는 일단 이거는 안 합니다. <laughs> 모션이 이거예요. 모션이 이거. 그냥 무도, 무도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저거보다? 무사의 경지보다? 별론데요. 그 다음에 특별한 십이월 이 주차 선물 안내. 이 주차 신서, 존엄, 안무. 자, 일 주차는 끝났고 기존 서버는 마서, 백이십 강화서, 용재 기록서, 재료. 그 다음에 퀘스트 완료, 피브이피 퀘스트 이 회 완료 이상. 이 회 완료.
여기서 신석. 그 다음에 윈드루미는 용재 기록서, 마서, 강화석 이렇게 주네요. 존엄. 그래서 아이온 뉴스, 클래스 케어 순차 적용, 밸런스 패치, 그리고 티아마란타 매사 추가 콘텐츠, 무도의 경지. 클래스 밸런스, 클래스 케어는 밸런스가 진행이 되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검성하고 치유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저거는 보고, 성체 지하에 상급 기록함이 추가가 등장한대요. 추가로 등장하고, 분쟁 구역 변화, 아군 종족에게 유리한 씨앗, 키나 획득이 가능한 엠버라이트 분쟁 구역의 등장, 경험치 획득 이거 필요 없고, 함선 내 이동 경로 추가, 이 주차 특별 선물, 피브이피 퀘스트 이 회 이상 완료 시 비다르 존엄 획득 가능. 기존 서버. 윈드루미는 침묵, 그리고 큐브 무료 사용은 연장이네, 연장. 기간 연장. 무대 경제 필요 없고. 업데이트 보시죠. 기존 서버 성체 기록함 추가, 상급 기록함이 등장하면 그거 무법지대로 변경, 순화알카 레이드 시작하면 피브이피 지역이 해제되고 이미 생성된 상급 기록함은 사라집니다. 구루루 기록함이 루팅 방식을 일반 루팅 방식에서 확률 루팅 방식으로 변경, 감상인 판매 개수 변경, 그리고 경쟁 씨앗 삼 대형 감시는 주변의 중립 지역을 변경했습니다. 삼 대형 그 빡치기 하는 거를 못하게끔 지역을 변경했대요. 그 내일 봐야 될 것 같은데 저거는. 경쟁지역 기지에도 아구릉 등장하도록 변경. 그리고 일반 퀘스트 하는 거 군단 경계초소 중립지역에서 이 퀘스트를 했는데 연족 개체로 변경했대요. 그냥 무조건 그 인장을 하려면은 거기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유튜브 폭파? 어, 오늘 뭐 문제 있나 본데. 그 다음 중립구역, 실제 중립구역 다르게 그려진 현상을 수정. 그리고 퀘스트 보상 수정. 그리고 요새전 근거리 직업을 원활한 공격을 위해 피씨가 용족 수호신장을 공격할 수 있는 거리를 조정. 이게 십오 미터라고 하던데요. 십오 미터? 거리 조정. 그러면 이거 사람들 재미없어질 것 같은데. 근데 근거리 입장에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무기 시간애기 초기화 해주지 못한 현상 수정. 루멘스 캐릭터로 주신 변신 아이템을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 원래 이거 버그였었잖아요. 복구할 수 없는 현상을 수정. 어, 이게 끝이네요. 이게 끝이고, 그리고 개발자 노트, 밸런스 연구소, 클래스 케어. 이번 주는 이제 검성이랑 치유인데, 검성 같은 경우는 몸통 강타가 재시전 시간이 영 초, 강화 단계 데미지 증가 효과 추가, 몸통 연타 영 초, 그 다음에 공격 준비, 공주는 삼십오 퍼센트, 마적 삼백 증가, 전주는 단, 다른 스킬, 스킬의 스킬 효과 추가, 해당 스킬은 변경사항 없음. 흡파, 정신력도 흡수하네요. 그 다음에, 아, 흡파가 뭐야, 스틸로 안 끼는 거네. 자동 습득 스킬, 분쇄파동, 광폭파동, 절대발동. 이게 확률 넘어뜨리는 게 확률이었는데 그냥 뜨는 걸로 됐네요. 아, 근데 제시, 재사용 시간은 이십사 초. 압력파동, 충격파동 스킬과 통합 후 삭제. 그 다음에 칼날 연사, 그 칼날 투척이랑 칼날 폭발이 이제 사라졌어요. 이동속도 감소를 아예 추가해버렸고, 마력방어가 마상이 천이백, 마저가 이백. 해방 같은 경우는 무기방어 상관없이 그냥 사용할 수가 있고, 물리 타격을 주고 생명력과 정신력을 흡수합니다. 정신력도 차네요. 어서 오십시오. 분파 삼십 분, 내작한 삼십 분, 진막 삼 분, 균갑 일 분, 지속시간 일 분, 재사용 이 분. 그 다음에 돌자가 공속 증가, 생존, 생존자세, 반갑, 날개 강화 이 분, 공중결박, 격파 삼십 초, 돌격 이 분,
은인이유님 추천 감자 감자.
발배, 지파, 유린 일 분, 고갈, 희생의 파동 일 분. 어, 일단 이렇게 돼 있고, 치유 같은 경우 쾌빗, 즉시 시전, 그 다음에 파멸, 참가 삼십 분, 불사, 모든 공격 막아주고 삼 분, 필교 이 분, 즉시 시전, 집손 오 분, 회가 증기 삼 분, 삼강 십오 초 삼 분, 뇌우 이 분, 안정은 이십 초 일 분, 고통의 연쇄 사십 초, 사 초 간격 일 분. 와, 고연 아프겠는데요?
비광 이 분, 보행, 정신력 회복량, 회복량 증가. 계속 쓰면 되겠네 이거는. 다시 보호막, 방어의 장막 십 초, 재사용 일 분, 그리고 각종 빛 이 초 일 분, 보호의 장막 일 분, 전력 질주 일 분, 신속의 기도 스티그마 아니고 다른 스틸을 이제 더 낄 수가 있죠. 결론, 파티에 루미 있는 치유, 치유가 안 죽어서 루미 안 죽는다는 소리. 삼 분. 연속기 분리, 징벌의 번개, 응징의 번개. 그래서 내일은 검성하고 치유성이 되고 다음 주에 다른 직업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사람들이 루미 너프하라고 했더니 타클래스를 순차 상향하고 있는데 떨구는 건 안 하는 것 같아. 그냥 계속 올리기만 하고 있어요. 다음 주 밸런스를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